내게 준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러면 내가 짓지 않은 금식을 주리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 죄인된 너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아멘. 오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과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에는 좀 인생의 걸음들이 순탄하게 되기를 바라고 주변 환경도 더욱더 좋아지고 또 살아가는 것도 더욱더 부유하게 복을 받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보상을 믿고 사는 것 엄청 중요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불확실하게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나의 수고를 아신다. 하나님 내 삶을 아시고 축복해 주신다. 하나님의 보상을 믿고 사는 신앙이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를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봉사를 하나님이 아시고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주일마다 아침 일찍 나와서 이 점심 때 먹을 반찬도 만들고 식사도 짓고 추운데 수고하는 것 하나님이 아시고 다 갚아주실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막 힘들게 어렵게 막 어려운 시대를 그 살면서 이 개인적으로도 어려운데 또 이 교회 와서 막 개척 사역도 하고 전도 사역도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수고하고 힘쓰는 것 하나님이 아시고 다 갚아주실 거예요. 다 보상해 주실 거예요.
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보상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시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어요. 상 주실 하나님을 믿어라 하는 말씀이, 수고와 헌신한 것 하나님이 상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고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실 하나님을 바라봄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모세가 애굽의 궁정, 애굽의 보화, 애굽의 재물 보다가 고난을 택했던 것은 왜 그랬느냐? 하나님은 상 주실 하나님, 하나님이 보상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궁전, 보화, 재물 보다가 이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아시죠 하는 마음 갖고 고난의 길을 택하고 좁은 길 가는 걸 택하고 이걸 이 해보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상을 믿으면 우리가 힘들어도 교회에 세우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죠. 전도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죠. 봉사도 기쁨으로 감사하게 하는 겁니다. 누가 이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교회 일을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갚아주시기 때문에 이 스스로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심지 않는 데서 거둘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심은 만큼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내 인생에 왜 축복이 없느냐? 내 인생에 왜 기도 응답이 없느냐? 내가 아무것도 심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기도를 심어야 되고 내 봉사를 심어야 되고 내가 축복을 심어야 축복이 내게 돌아오는 거예요. 이 사람의 칭찬과 보상을 바라지 말고 하나님의 보상을 믿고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신앙생활 있잖아요. 사람의 보상, 사람의 기대 이거 바라보고 하면 힘 빠집니다. 낙심됩니다. 사람의 칭찬과 보상을 기대하면 반드시 시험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상, 상 주실 하나님, 축복 주실 하나님, 하나님의 보상을 믿고 신앙생활하면 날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요. 부유케 하셔요. 날마다 승리를 주시는 겁니다. 이 축복이 쌓이는 것이에요. 이 우리 성도님들은 사람이 보상해주고 사람이 상 주실 것을 칭찬해 줄 것을 기대하고 신앙생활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칭찬해 주시고 하나님이 보상해 주실 것을 내다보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특히 이 시대에 개척사역은 있잖아요. 하나님의 보상을 믿지 않으면 뭐합니다. 저부터도 뭐합니다.
저부터도 왜 이 힘든 개척 사역을 합니까? 저는 하나님의 보상을 믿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상을 믿지 않으면 당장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교회 문 닫아버리고 이 교회 팔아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상을 믿지 않으면 그런 거예요. 사람의 이 보상만, 사람의 칭찬만, 사람의 이 성공만 기대한다고 하면 이 시대에 개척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선교지에 갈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선교지에 가가지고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이거 우리가 목숨을 걸고 힘 다해서 일 년에 막 일억씩, 일억 삼천만 원씩 여기 막 쳐 넣어가면서 교회 개척 사역을 하는 것은 왜 그래 합니까? 왜 그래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보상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믿기 때문에, 상 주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힘든 일일지라도 목숨을 내어놓고 이 개척 사역을 하고 목숨을 내고 선교지로 가는 것이에요. 이 하나님의 보상을 믿고 신앙생활하면 날마다 새 힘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이 이렇게 좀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현대교회의 많은, 우리 교회는 안 그렇지만 많은 교회들이 사람의 칭찬, 사람의 보상, 사람의 성공을 기대하기 때문에 교회가 무기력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시험거리만 있으면 다 넘어져 버린 거예요. 응? 다 시험 들어버린 거예요. 다 불평하고 다 나자빠져 버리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 그 인본주의적인 신앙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의 기준에, 자기 기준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상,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상급을 내다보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워도 이걸 딛고 일어서는 거예요. 더 힘내는 거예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새 힘이 나고 새 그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보상을 믿을 때 어떤 보상을 믿어야 되느냐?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보상해 준다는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첫째, 이 선행의 보상을 믿으세요. 우리가 은밀함 중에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보시고 갚아주십니다. 우리 개척사역 하는 데는 모두 은밀하게 하잖아. 누가 알아줄 사람이 없잖아. 그러나 하나님이 보상해주고 하나님이 갚아줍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갚아주세요. 예, 개척사역은 정말 사람이 안 알아주고 사람이 몰라주는 사역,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 조롱하고 사람들이 핍박하는 그런 사역이거든. 그렇지만 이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주를 위한 헌신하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주를 위해서 희생하는 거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모든 희생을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겁니다. 신앙의 길을 가다가 조롱자를 만나고 핍박자를 만나고 욕하는 사람을 만나고 박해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시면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다가 핍박당하고 욕먹고 나쁜 말을 듣고 이런 것은 너희들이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큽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 때문에 조롱을 당하고 놀림을 당하고 핍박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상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이걸 믿기 때문에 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정말 놀림 당해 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 집사님 중에는 이 교회는 나오고 싶지만 이 직업 때문에 교회에 못 나오신 분이 있어요. 뭐 하루 근무하고 하루 쉬고 하루 근무 쉬고 주일 딱 걸리면 이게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 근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어, 그분들이 참 교회는 오고 싶지만 못 나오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 우리 집사님들 중에는 정말 교회 나오고 싶지만 못 나오는 성도님도 많이 있는 것이에요. 그런 이 어려움들을 딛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보상을 믿고 교회로 달려나오는 겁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어, 혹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당하고 조롱당하는 거, 욕먹는 거 기뻐하고 감사하십시오. 하늘에서 상이 큼이다 그랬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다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인데 맞아야 되네. 자기 생각에 맞아야 되고 자기인데 맞아야 다 맞는 걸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자기 생각을 있잖아요. 자기 상황에 따라서, 자기 형편에 따라서, 자기 생활에 따라서 다 수시로 변덕을 부리는 거예요. 아침에 틀리고 저녁에 틀린 게 자기 기준이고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주장이에요. 응? 아침에 틀리고 저녁에 틀리는데 그 사람들이 다 맞추기를 바라는 거예요. 맞춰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마저, 이 나라를 이끄는 정치인들마저 요당에 갔다 요당에 갔다 요당에 갔다 요당에 갔다 지 적성에 맞게 지 편리한 대로 가는 그 철새 정치인이라 그러잖아. 그래서 비난을 받잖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자기인데 맞추기, 사람들이 다 목사도 자기인데 하나님도 자기인데 권사님도 자기인데 집사도 자기인데 다 맞춰주기를 원하는 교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어디에 맞춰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에 맞춰야 돼. 내 뜻, 내 생각보다가 이 내 뜻, 내 생각은 수시로 변할 수 있는 것이에요. 내 감정은 수시로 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어디 맞춰야 되느냐? 수시로 변하는데 맞추고 나 자신도 맞추기 어려운 걸 왜 남인데 맞추라 그러냐? 그, 그렇게 맞추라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내 자신을 맞추어 나가야 돼. 우리가 살아가다가 어렵고 힘든 일을 딱 부딪히잖아. 어찌 해야 될지 모를 때 딱 만나잖아. 야, 내가 이거 어찌 해야 될까? 이런 일에 딱 부딪히잖아. 그때 어떻게 합니까? 내 감정 따라, 내 주장 따라, 내 생각 따라, 내 마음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해야 하는 게 그게 바로 하는 거예요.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 살아가다 난감한 일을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찌 해야 할지 모를 때, 그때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말씀대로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보상해 주신다. 이 물질에 대한 것도 하나님이 보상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선교하고 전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 물질 사용한 것, 하나님이 다 갚아주시는 것. 하나님이 다 갚아주십니다. 오늘날 있잖아요. 이 개척사역하면 우리 교회 정도 유지하려면 보통 일억에서 일억 한 육천 정도의 돈이 필요합니다. 그 이거 있잖아요. 하나님이 다 갚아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 한 푼도 이 안 잊어버리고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주셔요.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셔요. 하나를 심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겁니다. 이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금세에 있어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백 배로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 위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 예수를 위해서 모든 당하는 핍박들 하나님이 백 배로 금세에도 내세에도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금세와 내세에 백 배로 갚아주시는 겁니다. 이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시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구제를 에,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자는 윤택하게 되리라. 그랬고 말라기 삼 장 십 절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붓지 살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마음을 드리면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이 우리는 있잖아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뭘 드리느냐 하면 헌금을 드리거든. 헌금을 드린단 말이에요. 우리 교회는 헌금을 드리지 마세요. 헌심을 드리세요. 다시 말하면 마음을 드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금을 드리지 말고 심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헌심, 이걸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 심이 빠진 금은 하나님께 의미가 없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은 심은 없어도 금만 있으면 되잖아. 그렇게 보통 생각하잖아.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는 금은 없을지라도, 은과 금은 없을지라도 심이 있어요. 심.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거예요. 심이 빠진 금은 의미가 없지만 심이 있는 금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나님이 백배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는 모든 것들은 앞으로 마음을 담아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이, 어, 삶을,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하나님께는 마음이 중요하다. 심이 중요하다. 심. 마음의 중심. 이걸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라 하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아시는 거예요. 예. 누가 이 시대에 있잖아요. 선교지에 가 있는데 선교지에서 십 년씩 해가 한두 명 성도밖에 안 생기는데 개척해가지고 지금 한두 교회는 뭐 부흥하는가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 같이 이렇게 부흥한 교회도 없는데 더 열악한데 우리 교회보다 다 더 열악한데 예. 그 어떻게 그 합니까? 개척사역을. 주님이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이 믿음, 주님이 보상해 주신다는 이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사정을 주님이 아시고 갚아주신다는 이 믿음 때문에 하루하루 새 힘을 내고 또 새 힘을 내고 하는 것입니다. 이 네 번째, 원수에 대한 보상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원수를 선대한 것도 하나님이 보상해 주십니다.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고 사랑으로 대한 것도 하나님 보상해 주십니다. 이 핍박자, 원수 같은 사람도 복음 전하려고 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겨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이렇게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는 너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그랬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이겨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대인관계에 참 힘들어하잖아. 이 시대에 대인관계에 갈등이 많잖아. 그거 우리 성도님들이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성도님들이 성질내고 화내지 말고 하나님께 그냥 맡겨버리세요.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음.
이 막 나를 핍박하고 괴롭히는 사람 만나잖아. 그럼 도리어 사랑을 베푸도록 해버려라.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을 베풀어라. 항상 사랑의 마음, 이걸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고 살아라, 이 말입니다. 이 나쁜 사람 만나면 저도 잘 안 돼요. 저, 나쁜 사람 만나면 저도 분노하고 스트레스 받다니까. 엄청 스트레스 받아버려요. 나는 잘하려고 했는데 그걸 막 악하게 받잖아요. 그럼 엄청 나도 화나요. 근데 화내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사랑의 마음 가지고 살아버리라. 그들은 하나님께 맡겨버려라. 뭐 하나님이 그들을 알아서 처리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걸 꼭 믿으세요. 어, 원래는 살아갈 때 우리를 박해하거나 우리를 어렵게 한 사람이 있으면 같이 성질내거나 서운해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우리는 사랑의 마음 가지고 그냥 살아가면 하나님이 다 갚아주십니다. 보상해 주십니다.
아멘.
살아가려면 억울한 일, 답답한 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맡겨버리세요. 그때 하나님께 맡기고 잘 인내하고 사랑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살아라, 이 말입니다. 괴롭히는 사람, 열악한 환경, 뭐 여러 가지 문제들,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문제예요. 내 마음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내 마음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내 마음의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내 마음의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몸부림을 치라, 이 말입니다.
아멘.
이 어떤 이 문제가 있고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이 괴롭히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내 마음의 즐거움, 행복을 잃어버리는 게, 내 마음의 믿음을 잃어버리는 게 더 문제야. 먼저 이 내 마음을 회복하며 내 마음의 감사와 기쁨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회복하며 이거는 절로 해결된다. 이거 하나님이 해결한다. 이런 믿음을 좀 가지시라 하는 말씀. 그럼 하나님이 갚아줍니다. 항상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께서 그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축복 주실 것을 믿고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분명히 이 땅 위에 발붙이고 사는 한은 괴롭히는 사람, 박해하는 사람, 꼭 원수 같은 사람 만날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을 이, 이기고 이 사람들을 복음으로 이끄는 방법은 이 사람들보다 더 큰 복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더 큰 은혜를 받으세요.
아멘. 아멘.
괴롭히는 사람들보다 더 평안하게 사세요.
아멘.
이 박해하는 사람들보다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사세요. 원수 같은 사람보다 더 많은 은혜를 받고 더 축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매진해야 돼요. 여기에 주력하세요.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평안하고 기쁘고 은혜 받고 축복받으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
이쪽은 있잖아요. 괴롭히고 박해가 원수 같은 사람은, 조롱하는 사람들, 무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냥 손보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 우리가 신앙생활에 흔들림이 없다.
아멘.
그리고 기도의 보상도 믿으세요. 정말 이 기도한 것 하나님이 다 보상해 주십니다. 교회 와서 찬송을 배우고 기도를 배우고 이 예배 드리는 것을 배우고 전도하는 것도 배우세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세요. 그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있잖아요. 내가 떡을 구웠는데 이 먹지도 못하는 돌멩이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경상말로 돌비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돌멩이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표준말로 자갈. 조그마한 자갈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잘해가지고 어? 축복의 떡을 먹으려고 했는데 이건 먹도 못하는 이 자갈이 그냥 돌비가, 돌멩이가 튀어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있잖아, 생선을 구했는데 어? 뱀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요즘 뱀도 귀하지만 <laughs> 뱀도 있는 대로 사람이 다 잡아버리고 없지만 이 뱀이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나는 사랑을 구했는데 미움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좋은 이 유대관계를 원하고 좋은 대인관계를 원하고 좋은 친분을 원하는데 돌아오는 것은 그냥 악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분노로 막 돌아오고 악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기도 응답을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이 말이에요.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말씀이에요.
아멘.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시니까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랬어요.
아멘.
좀 그대로 되리라의 이 축복이 우리 교회에 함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좌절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이, 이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내가 구한 것 하나님 그대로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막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하나님은 반드시 천국의 보상을 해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권면하며 권하거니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그랬어요. 우리의 모든 수고, 주 안에서 하는 모든 수고는 헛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 갚아주세요. 계시록 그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그랬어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보니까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도 없다 그랬어요. 우리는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축복, 특히 내세에 주실 하나님의 축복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내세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모든 종교가 이 내세를 말하고 있어요. 모든 종교가 내세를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네 죽는다 하면 다 싫어, 죽는 건 다 싫어하잖아. 기분 나빠하잖아. 무서워하잖아. 왜 그러냐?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죽으면 다 끝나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이 내세의 보상을 믿어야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겁니다.
아멘.
내세의 보상을 확신해야 현재 핍박자들, 조롱자들이 있어도 개사도 나는 천국 가서 축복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천국의 보상을 믿기 때문에 고난도 핍박도 참고 견뎌내고 목숨까지도 바쳐서 충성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 반드시 하나님이 축복을 주십니다. 내세의 축복을 주십니다. 천국의 축복을 주십니다. 면류관을 우리들과 같이 예비해 주십니다. 이 선행의 보상, 주를 위한 희생의 보상, 교회를 위해서 모든 한 이 주 안에서 한 희생들은 하나님이 보상해 주십니다. 물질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면 하나님이 보상해 주십니다. 원수에 대해서 우리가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고 그들을 위해 사랑으로 대하고 선행으로 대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기도한 것도 갚아주십니다. 이 땅에서 고난 핍박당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 모든 것들을 천국에서 하나님이 보상해 주십니다. 이것을 믿을 때 현세와 내세에 하나님이 넘치는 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선으로 악을 이기세요. 승리자가 되세요. 더 큰 은혜를 받고 더 큰 축복을 받으세요. 더 잘 되세요. 더 행복하세요. 그래서 참된 하나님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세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세상의 악한 것들을 이겨나가는 그런 성도님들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와 복을 받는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